해외에 브라질, 엘에이, 달라스, 시애틀, 시카고, 노스캐롤라이나, 애틀란타, 뉴욕, 그리고 태국, 또 인도네시아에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저들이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함께 품앗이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어떻게 보느냐, 보는 시각에 따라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른 은혜를 주는데, 오늘 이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에 볼 때 그, 어, 앉은뱅이 거린한테 베드로가 이야기한 게 뭐예요? 그 사람은 돈을 원했지만은 베드로와 존, 요한은 어떻게 했어요? 내가 은과 금은 없을지라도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해서 일어나 걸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마태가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예언 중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 인용 구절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God with us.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고 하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이 바로 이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말을 하냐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짝이 맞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신약 성경의 기초가 되고 배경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왜냐? 예수님이 구약에도 주인공이고 신약에도 주인공이야. 예수님이 오셔서 신약에서 이루신 말씀을 구약에 다 예언해 놓으신 것이고, 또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그 약속, 그 예언 모든 걸 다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누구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죄악된 우리 인간들과 함께 생활하셨는데 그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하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시고, 어, 사시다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누가 오셔요? 성령께서 예수님의 약속에 따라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바꾸어서 말하면 성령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주일날 설교했죠. 결과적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건 예수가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큰 일하는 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성령이 누구예요? 삼위 하나님 중에 삼위다 이 말이에요. 삼위일체 중에 세 번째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이름의 힘의 권세, 힘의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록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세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지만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오셔서 활동하시면서 구약 성경의 예언을 성취시키는 많은 표적을 주셨던 그 예수님의 능력이 현재까지 동일하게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재림 때까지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 그리고 성령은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그분은 어떤 분이에요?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삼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 번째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어떤 사람의 이름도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거나 힘을 공급해 주거나 어떤 기적을 일으킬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 자체에 어떠한 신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때문에 놀라운 이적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름 때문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역사하는 성령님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강평이 위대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만약 이강평이가 위대한 일이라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지 이강평이라고 하는 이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 이것은 곧 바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사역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속에 생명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서 계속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을 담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지체인 줄로, 예수님의 지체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심으로 이 세상에 계시지 않지만 성령으로 오셔서 계시, 계시는 것처럼 우리 믿는 자의 마음에 역사하심으로 그분은 누구시다? 임마누엘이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본문에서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의 손을 통해서 예수 이름으로 나타난, 그리고 예수의 이름이 지닌 권세가 과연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이 본문을 보고 여러분들은 뭘 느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앉은뱅이의 질병이 치료됐죠. 그 다음에 앉은뱅이의 삶이 변화됐죠. 그 다음에 앉은뱅이의 영혼이 거듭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간단간단하게 생각해 볼 텐데, 본문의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힘은 앉은뱅이의 질병을 치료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본문 이 절에 언급되고 있는 미문이라고 하는 성전이 뭐예요? 미문, beautiful, beautiful gate. 이 미문이라는 성전문은 일반적으로 이 니카노 게이트라고 이렇게 부른다 그래요. 이 저 이게 이제 신약 성경 헬라 말로 니카노 게이트라고 부르는데, 이게 뭐냐면 아름다운 문이다 이렇게 불린다고 하는데, 이 문의 높이는 얼마나 높은가 하면 이십삼 미터가 높고 그 다음에 넓이는 약 십팔 미터로 성전의 다른 문들에 비해서 굉장히 웅장했다는 겁니다. 대단히 아름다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뷰티풀 게이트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름답고 웅장한 성전문과 앉은뱅이 된 걸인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상당히 대조적이잖아요. 예, 그 예루살렘 성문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데 그 옆에 앉은뱅이가 앉아있는 것을, 걸인이 앉아있는 것을 비교해 보면 상당히 대조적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앉은뱅이 걸인은 타인의 도움 없이는 결코 자신의 생계, 자신의 삶을 유지할 수가 없는 그런 불쌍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육체적으로 어, 앉은뱅이라는 질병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살 수 없다는 자포자기의 생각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매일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성벽에 있는 미문을 찾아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꿔서 말하면 이 앉은뱅이는 육체뿐만이 아니라 정신까지도 병들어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앉은뱅이는 두 가지의 병이 모두 치료된다고 하면 그때야 비로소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육체적인 질병만 고쳐진다면 이 환자는 생활 환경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또 다른 갈등에 빠질 수가 있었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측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본문 십육 절에 보면요, 이 앉은뱅이자 이 거리는 어떻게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의 고질병이 완치되는 기적을 체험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러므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함으로 우리 영육이 치료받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신이 치료받고 영혼이 거듭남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병든 자들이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직장에, 사업에, 예, 그리고 뭐 하는 일에 자손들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모든 게 치료되고 모든 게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힘은 뭐예요? 이 앉은뱅이의 삶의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힘은 첫 번째로 뭐를 해결했어요? 이 앉은뱅이의 병을 치료했어요. 두 번째는 그 치료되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의 삶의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 앉은뱅이는요, 이 사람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매일 이 사람을 미문에 데려다 주어야만 그나마 동전 한 푼이라도 만져볼 수 있을 것이며, 집에 들어가도 에이, 저 병신 때문에 우리 고생해, 저 그런, 그런 잔소리를 듣지 않고 눈치밥을 먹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이러한 삶조차 이어가지 못하게 하는 환경의 변화를 두려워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보겠다는 적극적인 삶의 자세가 있을 수 없었고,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것 같은 생명력 없는 삶이 지속되고 있었을 것이라고 모든 것을 자포자기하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질병도 치료받고 병이 치료받고 나니까 그 삶도 변화가 옵니다. 거듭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이 장애우들, 우리 주변에도 이 장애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기술을 익히면 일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이 직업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제한되어 있으므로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일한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전부 다 뭐래요? 구걸만 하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앉은뱅이 환우는 어릴 때부터 자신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음을 늘 느끼고 있었다는, 열등의식이 빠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는 그 생각이 거의 굳어버려서 자신의 삶을 어떻게 개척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염두도 가져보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제 이 환우가 누구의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어요? 자기의 발로 걷기도 하며 뛰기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기가 정말 몸을 꼼짝 못하는 그런 완전 어, 환자로서 있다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그분의 힘으로 말미암아 자기 발로 걷기도 하며 뛰기도 했습니다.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바로 이 현상은 이 환자에게 삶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해주는 중대한 사건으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멀쩡한 몸으로 구걸할 수 없잖아요. 옛날에는 몸을 못 움직이니까 한 푼 줍쇼 그러면 좋지만은 멀쩡한 사람한테 누가 돈을 줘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멀쩡한 몸으로 구걸할 수 없으므로 노동을 시작하며, 에? 시작해야 하며 삶의 계획도 새롭게 세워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았어요? 오로지 다른 사람에 의존해서 살아왔으나 이제는 자신의 힘으로 서서 걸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힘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게 하면, 아, 예수님의 이름의 힘은 어떤다고요? 피동적인 사람을 능동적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면 아주 피동적인 인간성을 능동적으로 변화시키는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힘은 앉은뱅이의 처음에 질병을 고쳤죠. 그 다음에 그 삶을 고쳤죠. 세 번째 뭐예요? 앉은뱅이의 영혼을 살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앉은뱅이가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예? 하나님을 찬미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이 환자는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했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앉아있던 장소와 그의 영적 상태는 이처럼 엄청난 대조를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앉은뱅이의 영혼은 어떻게 했어요? 질식해 있었을 것이며 또한 그의 몸은 항상 무기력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앉아있는 앉은뱅이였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하루 겨우 연명해가는 그에게 영적인 문제보다도 우선 눈에 보이는 일, 육신의 일을 해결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게 여겨졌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앉은뱅이에게 그 입에서 하나님을 찬미한 소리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체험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만났기 때문에 이 사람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 사람은 앉은뱅이와 같은 육적 상태를 지니고 있었으나 이제는 일어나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는 그 삶이 변화되고 또 그의 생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상태로 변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의 삶, 이제 과거를 보게 되면 이전에는 어떤, 어떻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감사보다는 원망을 더했으나 이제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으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앉은뱅이 환우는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으므로 영원히 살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죽음의 삶을 살았으나 현재는 일어나 걸을 수 있는 <clears throat> 생명력 있는 영혼을 소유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까지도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기 전에 앉은뱅이와 같은 삶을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타인에게 구걸하며 그들이 주는 것만 받아먹고 사는 어린아이의 신앙, 항상 고질병에 걸려 자신의 힘으로는 전혀 일어나 걸을 수 없는 상태에 빠져서 절망하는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진 않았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예수의 이름의 힘이 얼마나 위대하며 강력한 것인지 체험해 보지 못했다면 여러분의 영혼도 지금 잠자고 있는 영혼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그만 어려움만 만나도 하나님께 기도해 보기보다는 먼저 원망하는 죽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아닌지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성찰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에 가나안 여인처럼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받아 먹고자 하는 적극적인 살아있는 신앙이 없는지 한번 회개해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힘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한 가지, 곧 아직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의 이름이 지닌 위력을 제대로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네. 그러나 본문에서 이 앉은뱅이는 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갖고 있는 폭발적인 힘으로 말미암아 영혼과 육신의 질병이 치료되고 삶의 문제를 해결받았으며 또한 가장 중요한 영원히 사는 체험을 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적극적인 생활과 신앙 자세가 없다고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거듭남은 여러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세상 지식으로, 내 노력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정말 거듭나서 여호와를 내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살겠다라고 하는 이런 거듭남은 우리의 스스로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서만, 성령의 힘으로만 얻을 수 있는 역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만 여러분이 이전의 자세에서 적극적인 신앙으로 나가고자 원하신다면 예수의 이름이 지닌 그 성령의 권능을 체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는 것이 제 우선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본문의 앉은뱅이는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어떤 변화, 거듭남을 얻었어요? 질병을 치료받았지요. 삶의 문제를 해결받았지요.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본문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우리 모두, 어, 모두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힘을 통하여 우리도 우리의 질병, 병든 자들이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삶의 문제가 있습니까? 삶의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힘으로 다 해결받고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의 죽어가는 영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으로 예, 치유받고 거듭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합니다. 아버지, 이 본문에 나타난 앉은뱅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힘으로 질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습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영혼이 살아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힘을 통하여 우리의 질병과 삶의 문제와 영혼이 사라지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앞뒤 옆을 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사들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삼백삼십칠 장 찬송 한 장 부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맞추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주여 세 번 합니다. 자유 자유 자유.